하면은 인간은 판단하게 돼 있어요. 판단하면 옳고 그름으로 나한테는 두 가지 속성이 현실화돼요. 근데 이렇게 되면 선택은 과거에서 반응하는 사람은 과거의 습대로 하기 때문에 내가 옳은 것만 주장하게 돼 있어요. 여기에서 인간이 큰 실수를 하는 거야. 근데 현실은 어떻게 해? 현실은 조금만 선택을 잘하면 나에게 도움되는 쪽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 인간은 아집과 고집과 하던 대로 습관 때문에 그게 불합리하지만은 내가 망조가 들어도 그것을 밀고 나가는 경향이 꽤 많단 말이에요. 생각을 내 현실에서 도움받는 쪽으로 선택을 하려면 어떻게 해? 나 자신에게 도움되는 쪽으로 선택을 하면 돼요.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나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주는 쪽에 선택을 하면 판단이 나한테 훨씬 더 쉬운 거야. 도움되는 쪽으로. 도움된 쪽으로 몰고 가는 데는 내 과거의 습을 벗어나서 내 실생활에 얼마만큼 내 삶이 도움되는 쪽으로 현실에서 경영하는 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게 판단이 옳고 그름이 아니라 나에게 도움되는 쪽, 도움 안 되는 것을 과감하게 내려놔야 되는데 대부분 어때요? 생각의 습관 때문에 아집과 고집, 자만심과 우월감에 자기의 옳다고 옳음을 기준으로 해서 판단하기 때문에 나에게 도움이 안 되지만은 그것을 끌고 나가는 경향이 사람들한테 엄청 강해요. 그다음에 내 현실에서 나에게 도움되는 쪽으로 내 판단력을 쓰는 게 훨씬 더 생각을 이끄는 힘이란 말이야. 그 다음에 감정은 생각이 따라온단 말이야. 생각이 따라오는 게 감정이란 말이야. 근데 감정이 승화된 쪽으로 쓰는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. 근데 감정에 끄달리는 사람은 너무나 많아. 근데 감정이 부정적인 게 나한테는 도움이 안 돼요. 근데 감정이 부정적인데도 도움이 안 되는 걸 뻔히 알아. 근데 거기에 끌려가는 사람이 감정의 피해를 입는단 말이야. 도움되지 않는 감정을 인간은 떨치지를 못해요. 어? 자만심과 월감과 교만과 아집이 나한테 결코 도움이 안 되는데도 근심, 걱정, 불안, 초조, 우울감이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데도 과거에 집착하는 내가 옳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생각을 계속 끄집어 쓰기 때문에 내가 현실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합성시킨단 말이야.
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보는 힘이 커지지 않는 한 습이 나를 잡아먹는 거예요. 습이 과거의 생각과 감정, 의지를 썼던 습관, 그게 업식이고 고정관념이면서 원죄이면서 까르마와 한과 집착이 똑같은 말이에요. 근데 요거를 놓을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도움되는 생각을 하고 나에게 도움되는 감정을 쓰는 게 제일 합리적인 거예요. 도움이 안 된다고 할 때는 빨리 내려놔야 되는데, 빨리 내려놓으려면 기준점이 있어요. 기준점 뭐냐? 내 현실을 이롭게 하느냐. 어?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는 게 나한테 훨씬 더 이로워요. 근데 대부분이 부정을 쓰면서도 그게 안 바뀌는 거냐. 뻔히 내가 손해보면 알죠. 내가 옳다. 내 감정에 너무 치우친 부정적인 판단과 부정적인 감정이 합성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생각과 감정이 합성되면 이것은 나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. 근데 생각과 감정을 띄우면 어떻게 해? 내가 조율하는 거예요. 요 차이밖에 없어요. 현실을 조화롭게 쓰려면. 그래서 오래 갈 수 있는 것은 내가 생각과 감정을 조율하는 힘이 나한테 커지느냐, 아니면 생각에 끌려가느냐, 부정적인 감정에 끌려가는 거느냐, 이 에너지장이 얼만큼 나한테 확 다가오느냐, 확 다가오느냐. 그리고 도움되는 쪽으로 선택을 해야 돼요. 도움되는 쪽으로. 그러면 도움되는 기준이 뭐냐? 이거야. 도움되는 기준이 내 현실을 이롭게 하는 거예요. 내 현실. 그리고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이 이로운 거. 도움된 쪽으로 선택하고 도움된 쪽으로 내 감정을 쓰는 힘이 커질 때 나에게 현실적인 에너지장을 보탬을 주는 거예요. 그럴 때마다 이게 분리의 환상을 깨는 건 어떻게 사이 공간을 봤을 때만 깨져요. 그 사이 공간을 가는 게 내가 승화하는 거예요. 승화할 때는 삼원성을 보는 거고, 승화되지 않으면 이원성을 계속 갈라지게 하는 것뿐이에요. 삼원성은 어디서 나오냐? 내 감정적인 승화의 영혼의 느낌을 바르게 잡는 거예요. 그 때문에 중간 마음, 중심 잡는 마음이 자, 옳고 그름이 문제가 아니라 나에게 도움되는 쪽을 선택하는 게 나한테 현실적으로 직시하는 감각이 생기기 때문에 이 감각을 유지해서 나에게 지금 이 순간에 삶을 깨우치는데 엄청난 도움되는 선택을 하는 게 내 삶의 향상성에 도움이 된다. 요거를 잊지 마셔야 돼요.